<laughs> 먹었지만 안 먹은 걸로 하고 싶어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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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도 돼요?
네. 네.
좀 잠깐 좀 인사만 하고 바로 가겠습니다.
네, 안녕. 빨리 빨리.
<laughs> 너무해. 좀 할 게 있어가지고 이제 좀.
네, 빨리, 빨리 이제 빨리 가주세요.
<laughs> 여러분 뭐 너무하지 않아요?
나 너무해.
얘 너무해.
나 너무해.
정말. 어때?
아, 쌍꺼풀?
어.
괜찮은데?
괜찮지?
어. 어때요? 켄타 쌍꺼풀 어때요?
안 돼, 안 돼.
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.
지금도 이뻐, 안 돼.
나 쌍꺼풀 한번?
너 있잖아, 원래. 와, 너는 아니다.
안녕.
안녕. 또 봐요. 다음에 저도 할게요.
네. 네, 또 봐요.
바이바이.
네.
해피 할로윈.
네, 할레이.
<laughs>
침입자가 드디어 떠났습니다.